20번 게이트로 갑니다. 저랑 민수는 아니다. 저는 혼자서 가고 민수랑 민건이는 나중에 부산에서 출발합니다. 저는 인천에서 출발합니다. 공항에서 한 미리 가 있다가 30분? 아니다. 30분이야. 2시간쯤 먼저 가서 기다릴 것 같아요. 아, 커피 파는 데가 있나? 와, 명품 많네. 명품을 못 사는 조잽미. 나는 명품 구독자를 가졌지. 빵끝! 이거 바닐라 더블샷. 스타벅스 최애 메뉴. 가자 가자. 늦었다 늦었다. 10분 남았다 10분 남았다. 와, 호떡 맛있겠다. 빠바바. 아, 너무 힘들다. 와.
그냥 우리도 힘들다.
가자.
이제 시작인데 <laughs> 벌써 힘들다.
가자.
우리 몰골 안 보이나?
가자.
나 놀러 가노. 지하철 타야 되지.
어?
와서 뭐 했냐 니?
어?
와서 뭐 했냐?
편집했다.
꼬락서니가 그리고 지금 부전동 나온 꼴인데 지금.
아, 근데 그 비행기 탈 땐 힘들다 얘가. 4600. 야, 이거 들고 있어.
미나미 치토세. 미나미가 남쪽이거든요. 그럼 이제 여기는 치토세 남쪽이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일본어 공부 좀 했죠?
끝이가.
뭐 그러면은 뭘 더 설명? 오늘 무수면 상태라고 말했나?
오늘 잠을 한숨도 못 잤습니다. 굉장히 피곤합니다.
이거?
어, 3개.
이거 3개.
500.
도자 500, 500.
어. 어.
아, 내가 잠깐만.
와. 야, 국물 진짜 맛있는데?
오이시.
와, 밥 말아 먹고 싶은데?
야, 근데 약간 진짜 돼지국밥 느낌 난다. 거기 편의점 있나?
있었다 이거. 내가 그래서 거기 시가 폈다 이거 거기서. 중앙케이에서.
아니.
아, 둘이 거기 붙어. 아니구나. 아, 맞네.
삐.
생각해보면은.
그래서 내가 편의점에서 뭐 미리 사줬다 이거.
아, 그래서 그런 거가. 뭐 아무것도 없네 주변에.
거긴 진짜 아무것도 없어.
여기 주변에 그냥 산인데 산?
응. 우리는 카리나가 갔다 온 료칸을 또 갑니다. 또 갑니다. 이번에 갑니다. 민수 편의점 방문기.
다녀오겠습니다. 2만 원 이내로 내 알아서 사온다.
응.
뭘 하지 마라. 전문 스트리머가 된 거 보여줄게 내가. 지금은 친구들이 심부름을 시켜가지고 편의점에 가고 있습니다. 숙소에 편의점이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미리 먹을 걸 좀 사려고 하는데 여기 편의점 있었는데 어디지? 어디 있었는데? 아, 배터리도 없는데 진짜 이런 거나 시키고. 2만 원 이내로 친구들이 사오라 해서 알아서 사올게요. 일단 마실 거 콜라, 제로 콜라로 요거랑 요거 뭐 마실? 찾았다.
저희는 료칸으로 이동을 합니다. <laughs> 이야. <laughs>
Please have a seat. You can check in here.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야, 저
May I copy your passport?
패스포트?
Please. Okay. So, 네 번째.
제 맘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こちらがノンアルコール。
아,
スパークリングワインの、
스파클링 와인.
シャルドネオーガニック。
아, 짠, 짠.
チェックインはお待ちください。
Smell.
이거 교양이 좀 있는데.
정종 냄새 나는데. <laughs> 백화수복 냄새 나는데요? 네, 맛있다. 사진 찍으세요.
お待たせしました。それでは。
すいません、 reservation name 超さん。
はい.
はい。
あ、はい、OK ですか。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I speak English little English で、
아, 오케이, 오케이.
はい。
カショギュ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で、パスポート thank you so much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で、カショギュ is dinner and breakfast ついてます。
はい。
Allergy, do you OK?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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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Tomorrow, go to 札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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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조장케이.
定山渓、ああ、いえいえ。
Could you call our taxi to 조장케이?
あ、OK。
오케이.
定山渓。Next hotel 定山渓。
아, 유라쿠소안.
あ、ユラクソワン。ああ、OK です。
야, 쟤네들 뭐라 생각할까? 이 좋은 데를 묵는데 늦게 체크인하고 또 조장케이 유라쿠소안 가서
젊은이들 뭐 하는 겁니까 이러는 거죠.
<laughs> 실제 뭐 아무것도 볼품 없는.
야, 전화 한번 대봐라. 여자친구한테 전화.
니 진짜 여자친구랑 여기 오면 진짜 삐. 근데 여기 오면 여자친구랑 와야 되겠네.
ここ。有楽ソアン、ここ。
はいはい。
はい。で、10:30。よかったら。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좀 아쉬운데 이게. 아니, 이게 사진에 다 안 담겨 이게. 항상 이런 데는 진짜.
아, 조명도 이게.
그러니까 사진도 다 안 남겨 진짜로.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お部屋のですね、お願いします。
와, 3층까지밖에 없구나.
はい。
Open door。
아, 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together, together.
부담스럽대.
어, 속상한데 같이 타지.
아,
お待たせしました。あ、実はすぐ lobby floor。
아.
Third floor まで来てます。
분위기가 그 복도부터가 분위기가
になります。お待たせしました。ここで shoes take off 靴下。
すいません。Tobacco smoking.
あ、 smoking、ここの second floor。
あ、はいはいはい。
エレベーター。どうぞどうぞ。
すげえ。
야, 조용히, 조용히 봐, 조용히 봐.
Oh my god.
와.
아, 우산을 있잖아 또.
와, 약간 창백. 와우.
こちらになりますので、はい。
와.
すごい、very good 温泉。
아하.
아, 있네.
あ、よかった。
있네.
아, かわいいかわいい。
OK になります。はい。で、羽織お願いします。
아.
はい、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ゆっくりどうぞ。
はい。
One more, can I ask you something?
あ、いやいや。
Where is vending machine?
First floor、only one。
아, 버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뭐 물어본 거야?
어?
뭐 물어봤는데?
Vending machine.
아니 이게 사진에 다 안 담겨. 이게 내가 사진 못 찍어서 그런가? 아니 이게 진짜 안 담긴데 이거 어떻게 찍어야 되냐 이거? 말 안 된다, 말 안 돼.
뭐 감동이 없어? 뭐 설레지가 않아?
<laughs> 말 안 된다, 말 안 돼 진짜.
야, 설레지 않았다면 설레지 않을 만큼의 돈을 안 써서 그렇다.
젠디.
좋은데? 젠디 둘 하나 콜. 이것도 유튜브 컨텐츠거든. 왜냐면은 지역마다 젠디 콜이 다르단 말이야, 알지?
인정해.
어. 제 부산은 젠디 아니면 젠디 또야입니다.
젠디.
젠디.
뭔데?
아, 근데 이렇게 하는 거 너무 추임새 아니고.
나이스. 그러면 이제 둘이 자고 나 혼자 자는 거지 막.
아니지, 아니지, 이거는.
예.
아, 이거는 너무 노잼이다. 이거 노잼 제인가?
그냥 가위바위보 하자 그냥. 가위바위보.
아이씨. 다시 하자 그럼. 그럼 이제 두 명 남으면 둘이 자는 거다. 다시 젠디에서 콜.
아, 진짜 그냥 가위바위보 하자.
아, 그래 가봐 하자 그래. 안 내면 진다.
아니 근데 아 진짜 안 짠다.
<laughs>
얘 근데 얘 진짜 사람 못 믿는다 맞지?
1등만 혼자 자기.
어.
오케이, 1등이 혼자 자기다.
잠시만. 그냥 니랑 나랑 잘래?
왜 갑자기? 왜 갑자기?
왜냐면 봐봐, 들어봐봐.
왜? 둘이 걸리면 계산해놔서 그게 맛이야.
네?
난 아무나 들어와도 상관없긴 해요.
아, 안 늦은다. 그러니까 뽀! 나이타! 이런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띵까!
아, 내가 감기 걸려. 아니 계산? 아니 이거 너무 비효율적이다 이거는.
내가 여기서 된다. 아.
아, 일단 줄게.
야, 내가 열어서 괜찮아 그냥. 이게 낫겠다. 이거 낫겠다. 딱 내 사이즈네.
민수 놀랍게도 화장실이랑 욕조랑 따로 되어 있다.
어? 변기 어디?
화장실은 입구 옆에 있다.
야야야야.
<laughs> 아니
프라이빗하게.
유튜브 편집하기 힘들다 그러지 마라.
밥이 메인이라 떨리 일어나면 안 돼.
그러니까 대참사다 그거 진짜 참사다.
근데 원래 안 배고팠는데 식당 보니까 다시 배고파졌어.
그러니까 나 배고파졌어. 나도 좀 사진 찍고.
오. 아, 여기구나. 아, 엄청 작네. 여기네. 카리나 사진 찍었는데.
가제 테라스.
와.
아 이게 사진이 안 담긴다 진짜. 이게 핸드폰에 안 담긴다. 어두워서 그런가 더 안 담긴다.
아, 너무 좋다. 눈이 올까요? 우리 자는 동안에 눈이 올까요?
약간 연예인들이 좀 좋아할 느낌이긴 하네.
아, 이 냄새가 너무 좋다.
힘내야 진짜. 이게 진짜 다 한다. 이거 좀 뭐야 같아.
민수, 오늘 강민건 이거 다 마시게 하겠다.
웰컴 드링크도 non 알코올로 마시는데 이 새끼는.
야, 오늘 이건 먹자.
가격 양심 있네.
현금 있나?
오늘 맥주는 한잔 하자.
아 그래, 현금 있나? 현금 있으면 한잔 하고.
들고 와야지. 나중에 밥 먹으러 들고 내려와야
어 그래 그래 그래, 맥주 한잔 하고.
야, 이렇게 뭐 한 명 러닝 좀 해주면 되나? 그래. 야,
같은
진짜 장소 같은 거 맞냐 여기?
데서 찍은 거 맞냐?
그니까 다르네.
20. 야, 우리 몇 호고?
208.
208.
예.
오느라 고생했다 얘들아. 4일 동안.
한잔해 한잔해 한잔해.
すごい.
아, 진짜 맛있겠다.
자, 일단은 야채 파티.
어 이건 뭐야? 아 브로콜리구나. 어떤데? 봤네.
이 쓰다. 어, 쓴데 이거? 이게?
건강해진 맛이긴 하다. 쌈빵 느낌 아니다. 아웃백이랑 비교하면 어때? 말 안 되나?
야, 빵 맛있는데?
말 안 되나?
응.
대답. 왜냐면 대답. <laughs> 야, 이거 뭐했어, 새끼야. 합격은 된 거다. 하나 어디? 이거 아까 뭔데? 아, 진짜? 그거 뭐 어떤 거 아무튼 간에 그 3학년으로? 몇 년 동안 지금 거의 몇 년 동안 지금 생사 불명의 왁구도 어떻게 변했는지 뭐 가늠이 안 머릿속에 네 왁구는 그냥 내 아직 내 머릿속에 네 왁구는 그 뭐이고 그 광안리 거기서 회 먹던 네 왁구라고 나 다음 주 화요일에 민건이가 네 목소리 듣고 싶대. 동남 맛있냐?
야, 내 고등학교 롤모델이라 말해라 니가. 그래, 내 옆에 전교 꼴등이랑 전교 1등이랑 같이 앉았었다고 말해라. 그래서 나 진짜 니 전화 오자마자 나 소름 끼쳐가지고 애들한테 다 보여주고.
그러니까 귀신 본 줄 알았다니까 나도.
<laughs> 나는 <laughs> 내가 중요하나? 이제 시작인데. 나 아이들한테 아무것도 안 얘기 안 할게. 여기 민건이랑 민수밖에 모른다. 그래, 야, 축하할 일이니까 그래, 좀 진짜 느껴라 이 행복을. 진짜 축하한다. 야, 자주 보자.
얼마나 성공의 기분을 누린 거야.
아, 예, 고생했어.
진짜 뜬금없이 놀란 사건이긴 하다 이거.
그러니까 이건 진짜 예상외다.
어, 아무나
문 열면서 전화 온다는 거는 그냥 머릿속에도 없던 생각이다.
진짜.
전화 주니까.
그러니까 니한테 딱 전화.
인생 잘 산 거 같아.
딱 니한테 전화 오네. 선물 하나 받아주고 싶은데 여민이 거. 아, 찍어도 돼.
아, 밥이 다 약간
아니, 우리 수준이 안 맞길래.
아니 그냥 시원하게 토마토 파스타 이런 거 해주는 거 아니야? 크림 파스타나.
맞길래 로제 파스타 이런 거.
<laughs>
You need some more beer? One more beer?
아, 大丈夫です.
너 다 이거
レゲリです。
두툼한데?
와,
진짜 목욕하다 자겠는데 나.
10분 동안 물소리 안 들리면 죽은 걸로 알고 문 열고 들어간다. 그건 익사한 줄 알고.
그래라. 엄마 아들 도착했다 일본. 엄마 아들 몇 번 얘기했노? 어야이 어야이. 일본은 디저트를 잘해.
와,
맛있어?
찐 견과류인데.
아이. 챙겨 챙겨 챙겨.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여기 너무 좋죠?
아, 네. 아, 아, 네.
우리 하루 했다가
대학생이에요. 놀러 왔어요.
대학생인데 가격이 여기 꽤
능력 있네.
아, <laughs>
되는데.
돈 벌었어?
차곡차곡 모아가지고.
돈 열심히 모았어요.
아이고, 훌륭하네.
우리는 하루 더.
아, 진짜요?
오,
너무 좋아가지고.
왜냐면 어제 하루 하려다가 너무
아,
너무 좋아가지고선.
좋아가지고.
저희는 좀 더 차곡차곡 모아서 내년에는 하루 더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데 와야 돼.
네, 네.
이런 데.
배울 수.
이게 지금 가성비 아주 괜찮은 거야, 일본에서.
아, 진짜요?
이거 먹는 거 봐봐요.
내일 아침도 되게 잘 나와.
아, 진짜요?
오늘 첫날이죠?
예, 예, 예.
네네.
아,
어제보다 오늘 훨씬 더 맛있어.
음식이 오늘 훨씬 맛있었어요.
깜짝 놀랐어.
아,
이거 다 사 먹으려면
오늘 훨씬 맛있었어요.
예, 돈.
봐봐, 셔틀비, 뭐요.
그쵸, 그쵸, 그쵸.
그래.
그럼 먼저 올라가세요.
안녕하세요.
사이다.
저 많은 별들 어떤 모습들을 그리도 깊게. 따따 입었지롱. 담배 자판기도 있네. 참 이 감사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애들이랑 여행 갔는데 이게 의견 맞추기가 힘들거든요. 아니, 친구랑 저랑 여행을 가면 제가 주로 여행 일정을 짜는 편인데 애들이 그냥 다 들어줍니다. 제가 뭘 어떻게든 짜든 상관없다, 그냥 네 마음대로 짜라 이렇게 하는데 또 제가 짜는 것도 제가 좋아하기도 하고. 시작이 언제지? 민수랑 민건이랑 여행 간 게. 남자애들 4명이서 여행을 가는 게, 남자애들 3명이구나, 호석이가 없구나. 여행 가는 게 참 쉬운 일은 아닙니다. 이제 일정도 다 안 맞고 나이가 들면 들수록 애들이랑 시간 맞추기도 힘들고 각자가 주어진 역할이 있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사회 구성원 일원으로서 살아가면서 시간 내는 게 힘들잖아요. 약간 시간 맞추는 것도 힘들고 그래가지고 시간 조율하는 것도 힘든데 애들이 다 조율하고 시간 맞추고 일정 맞춰서 여행을 간다는 게 참 행복한 일입니다. 이게 여행을 같이 갈 수 있다는 친구가 있다는 것만 자체만으로도 참 성공한 인생이 아닌가 라고 생각이 듭니다. 내일 조식이 아침 7시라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먼저 자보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히 주무세요.